안녕하세요. 모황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앞서 감기 이슈로 인해 에이아이 목소리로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십시오. 저번 주는 정말 오랜만에 롯데 이슈로 인해 꽤나 바빴던 한 주였습니다. 먼저 사인 앤드 트레이드로 김민성을 영입하며 젊은 내야 군필 자원인 김민수를 내줬습니다. 내야 보강이라는 절대적인 명분이 있었고 김태형 감독의 말대로 현재 롯데의 이 루에는 김민성을 제칠 만한 절대적인 주전급이 없었기에 이에 대한 영입은 납득이 충분히 가죠. 하지만 팔십팔 년생으로 나이가 상당하고 이미 최근 몇 년 성적이 안 좋았기에 서비스 타임이 꽤나 짧을 거라고 예상되는데 아직 일 군에서 보여준 건 적지만 열 살이나 어린 군필 야수를 내준 데에 대해서 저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안 좋은 시선으로 보곤 했는데요. 사실 김민성 이슈 터지는 다음날 김민수 선수와 관련된 영상을 올릴 예정이었는데 그래서 더 짜증이 난 것 같기도 합니다. 내용은 여전히 일 군에서는 부족한 모습이지만 이 군 성적이라도 팀 내 홈런 이 위 등 계속 유지 혹은 더 좋아지는 중이기에 언젠가 아니면 곧 터질 것이다 라는 내용이었는데요. 제가 거포 유형의 타자를 정말 좋아하는데 김민수는 그런 쪽에서 잠재력이 상당했기에 꼭 잘 됐으면 하는 선수였죠. 그렇기에 이 작별이 더욱 아쉬워지는데 부디 롯데전만 빼고 잘하는 선수가 되어줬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이 트레이드의 손익을 따져보자면 결국 시간이 지나고 나서 김민수 선수가 엘지에서 활약을 하면서 손익이 따져질 것이라고는 하나 당장인 올해만 본다 하면 롯데가 이득이라고 할 수밖에 없죠. 작년 한동희가 긴 부진을 겪었음에도 그런 한동희조차 제치지 못한 김민수 대신 일 위 팀 엘지에서도 준주전급 내야수를 맡아줬던 김민성 선수를 데려왔으니깐요. 올겨울 동안 늘 했던 말이 롯데 내의 이루수 후보들은 정말 많지만 주전을 맡아줄 굵직한 자원이 없다는 거였는데 어쩌면 김민성 선수가 가장 잘 맞는 퍼즐로 자리를 채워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만약 이 김민성 선수가 주전을 맡아주며 롯데가 가을 야구에 가기라도 한다면 후에 김민수가 엘지에서 어떤 활약을 하던 결국엔 롯데가 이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랜 기간 주전을 맡고 있던 한동희가 상무 입단 신청을 했다는 소식도 전해졌는데요. 붙으면 유월에 바로 입대라고 하는데 한동희 선수가 작년에 못해서 욕을 먹었지만 그래도 여전히 상무는 프리패스급인 선수죠. 그렇기에 아마 확정적으로 유월에는 상무에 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됩니다. 올 시즌 강정호 스쿨 효과를 기대하며 멋진 부활을 기원해봤으나 잘해도 삼 개월이면 간다고 생각하니 많이 아쉽지만 그래도 한동희가 군 문제까지 해결하고 나면 더 야구를 잘할 수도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한동희가 시즌 초에 제 기량을 못 보여주면 어차피 몇 개월 뒤에 안 쓸 선수이니 올해의 모습을 아예 못 볼 수도 있겠다는 그런 생각까지 들어 한동희가 가기 전인 시즌 초부터 삼 루 경쟁도 꽤나 빡세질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와 더불어 김민성을 주전 이루수로 쓰겠다는 말과 함께 노진혁의 삼 루 전향을 암시하는 김태형 감독의 인터뷰도 있었습니다. 노진혁의 유격수 수비 이슈는 NC 시절부터 말이 많아 엔씨에서는 이미 삼 루를 더 많이 보고 있었는데 롯데가 유격수로 노진혁을 영입했고 일 년뿐이었지만 대착에 실패를 해버렸고 이에 대한 김태형 감독의 선택은 노진혁의 삼 루 기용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기에 기존 주전 삼 루수이던 한동희도 올해 반등을 기대하는 게 아니라 바로 상무 입대를 시킨 게 아닌가 싶은데요. 만약 노진혁을 삼 루수로 더 기용시킨다면 롯데는 완전 새롭게 유격수 경쟁을 해야 할 것이고 이것이 어떻게 될지 참 머리가 아파지는데요. 이렇듯 지난주에 일어난 총 세 가지 이슈가 기존 롯데 내야진 구상 예상을 완전히 엎어버리며 새로운 국면에 들어서게 했습니다. 유격수 노진혁, 삼 루수 한동희, 이루수 박승욱, 고승민 등등 경쟁구도, 일루수 나승엽, 정훈 등 경쟁구도에서 단 일주일 만에 유격수 박승욱 등 경쟁구도, 삼 루수 노진혁, 이루수 김민성, 그리고 고승민이 다시 일 루에 갈 가능성도 생각해보면 일 루가 최대 격전지가 될 수도 있어 보입니다. 이런 행보를 보았을 때 현재 롯데는 주전 라인업을 구상할 때 수비를 더 중시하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그에 비롯된 라인업을 짜기 위해 긴 시간 동안 고정적인 자리에 있던 한동희나 시간을 들여서라도 계속 끌고 갈 것 같던 김민수 같은 선수들까지도 뺄 수 있는 강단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를 통해 안일해질 수 있는 선수들에게 많은 동기부여가 되게 할 수도 있는 큰 변화가 생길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본격적인 롯데의 주전 라인업은 스프링 캠프가 끝나는 시점쯤에 나오겠죠. 오늘 이야기 나온 것들을 염두에 두고 스프링 캠프에서 터져나올 이슈들을 지켜보는 것도 정말 재밌을 거라 생각됩니다. 과연 올 시즌 롯데의 내야는 어떤 모습일지, 지난주에 터진 세 가지 이슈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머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돌아와요 부산항에 그리운 내 형제여.